자, 오늘은 이제 니스에서의 십 일 여행을 마치고 암스테르담으로 갑니다. 아, 근데 니스 공항이요. 주의해야 될 게 니스가 워낙 큰 관광도시다 보니까 터미널이 일, 이 두 개의 터미널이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지젯을 이용해서 암스테르담에 가는데 어, 이지젯이 지금 이 터미널 투에 위치하고 있는데 아마 가장 큰, 어, 항공사인가 봐요. 그 터미널 투를 이용하는. 그러다 보니까 그 baggage하고 체크인 하는데 줄이 뭐 한 삼백 미터 서 있었습니다. 저희도 간발의 차이로, 어, 지금 체크인을 수속을 했는데요. 어, 니스 공항에서 그 이지젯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전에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대기줄이 너무 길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대기줄 중에서 이렇게 긴 대기줄은 처음 봤습니다. 자, 이지젯인데요. 아까 야, 항공기들이 도착하자마자 승객 내리고 바로 청소할 시간도 없이 바로 탑승하고 있어요. 이야, 정말 항공기들 바쁘네, 바빠. 여기는 탑승을 빨리 하기 위해서 저기서 밑으로 내려가는 사람하고, 아, 우리처럼 이렇게 앞으로 타는 사람을 구분해 놨네요. 여기는 암스테르담의 아이디 아파트 호텔인데요. 이렇게 응접실이 있고, 어, 여기에, 아, 이렇게 부엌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면 방이 있네요. 더블 베드에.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 이렇게 생겼고, 이제 여기가 샤워실. 공간은 아주 뭐 넓네요. 바깥은 풍경이 이렇고요.